짜잔.
왜 불러?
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피, 피카츄.
오, 오야지. 오! 오, 렌유 좋지. 좋아, 좋아. 이 랜덤 유닛을 하나 라도 어, 먹으시면은 되고, 혹시라도 만약에 이제 하도 눌렀는데 안 나온다 그러면은 열 번까지 하면은 그 룰에 대한 부분은 인정을 해드리겠습니다. 더 하셔도 되는 거예요. 예, 더 하셔도 상관없는데 안 떴을 시에는 최소 열 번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. 그럼 잠깐만, 첫 전설을 뭘로 가지? 아니, 첫 시작할 때 하나 정도 들고 가면 존나 좋긴 한데 기분 개째짐. 이거 행콕이네. 이거 그거다. 후카, 후카, 후카다. 일단 생선까지는 지켜보고. 헛! 마샤르 디 티 씨. 반각재료를 써도 되니까. 뒤도 안 보고 마르코 갈까? 만약에 안 뜬다? 그럼 그냥 A형 가면 되지. 아니, 요, 뭐, 벌써 끝났네 저기는? 말론 누가 못해.
We elves are not.
키님, 저 스모커 좀 잡아주세요.
짜잔.
이거는 그냥 존버해도 되지. K라서 금방 밀릴걸? 혹시 모르잖아. 만약에 했는데 저 누구야, 어? 저 따로 나오면은 가야 되니까 이거 냅둬. 기다림의 미덕을 가져야지. 없애고 그냥 범위스턴 그대로 달아주는 게 낫긴 하지. 이제는, 이제는 그냥 그렇게 해주는 게 맞지. 이거 뭐야, 이거 완전 바주초 아니야? 설마 진짜 후카 바주초인가? 체젠마제 둘 다 들잖아. 혹시? 지금? 당장? 가자! 아, 요미도 있어! 나이다! 요미 누나, 요미 누나! 나이다! 바로 가자! 료기시키! 패도 다 있다, 나이다! 심나 있다! 아주 나있다! 요미를 그냥 쓰면 이제 물댐 보조 드릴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반각 이십각 달려있죠. 저기 신호손 나왔네. 야, 잠깐 고돌 좀 해볼까? 아니다, 아니다. 어차피 찍어야 되니까 그냥 냅둬야겠다. 토큰 합쳐서 배치 안 먹냐고? 근데 그럴싸하긴 한데. 인생의 고도! 하지 말걸, 씨발. 인생의 고도! 야, 나이다! 역시 고도! 인생의 고도! 하지 말걸, 씨발. 아.
남이전설. 야, 금방 나오겠는데? 얼마 안 남았어. 쉬를 좋아. 야, 이거, 야, 잠깐만, 이거 그냥, 이거 잠깐만. 어? 시키 누나 보형클이요? 아, 보형 말고 저걸로 해주세요. 잠깐만요, 이거 환불할게요. 빨리 바꿔주세요. 가반으로. 아, 근데 수락은 해가지고 천 원은 먹고 나가겠습니다. 아, <laughs> 아, 천 원 나있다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<laughs> 부룩 나왔네. 야, 이거 그냥 끝이네. 야, 지금부터 스토리 순삭 간다, 에. 어, 그걸 다 했지. 가자! 들어가자! 스토리 바로 뿌개자! 가자! 올 케이크. 잘 가라, 올 케이크. 어. 아니, 구천 원으로 미션 거는 방법이 있었네. 천재인가? 자, 이 료기 시키의 스펙은 이제 기본적으로 반각 오십각. 예, 반각 오십각 달려있고, 이 단일지 데미지가 굉장히 셉니다. 예, 물리 데미지, 퍼뎀까지 달려있어서 단일지 데미지가 굉장히 세고, 보스도 뭐 금방 순삭하고, 어, 이제 마나 스킬까지 달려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되죠. 바로 그냥 여기도 순삭, 순삭.
We elves are not.
예.
We elves are not easy prey.
게임 너무 쉽다. 어, 게임 너무 쉽다. 저 렌유 열 번 눌러야 될 것 같아서 <laughs> 경찰 끝할게 요정 나왔네. <laughs> 야, 스토리 들어오지 마. 나 혼자 갈게. 야, 시원하다, 시원해. 그냥 스토리, 어? 아주 시원하네. 이 맛 아니겠냐, 료기 시키가. 어? 팔십팔 퍼센트.
I've no. I've no. You dare threaten me?
어쭈? 별 시답지 않은 견제하고 자빠졌네. 어? 할 수 있어, 모리야! 넌 할 수 있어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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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이거나 먹어라.
이 씹새! 굿 이지랄하고 있네. 끝났네. 어, 사실 거의 다 끝났네. 오, 열 개 다 채우고 나온 거예요? <laughs> 진짜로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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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예, 뭐 일단 중간 상황 보자면은 여기 파랑은 저 K를 먹은 루초, 예, 그리고 여기는 조타로, 예, 거기다가 이제 카타쿠리 로빈초 지금 나오는 상황이고, 노랑은 크제에다가 K, 예, 먹은 상황입니다.
あなたたちの知的レベルってどうなのかしら。
이제는 가반을 뽑아야죠. 대검호, 스코퍼, 가반. 와우, 이 조합 진짜 나 가본 적 있었나 살면서? 이 가반 같은 경우에는 얘도 마찬가지로 단일 데미지가 센 캐릭입니다. 예, 단일 데미지가 굉장히 세서 한 마리씩 육화를 녹이는 그런 물댐 캐릭터인데, 이 반각이 단일 반각이죠. 예, 공격한 적 육십 각, 그리고 이제 뭐 마나 스킬까지 달려 있습니다. 가자! 아, 에바지. 아, 에바지! 아, 못 써야 돼 이러면.
I await your command.
아, 쿠폭 쓰자.
I'm listening.
니마 그 카로, 카, 카로 잠, 잠시 대출 가능? 제가 쿠폭 드림.
Hi.
에이스 이제 반각 삼십 각입니다. 그냥 하도 하자고.
未来の海賊王のクルーになろうちゅう男が四カごときに臆しておられるか。
자, 초보 <laughs> 반각 삼십 각입니다. 우리 팀 카로 나한테 계속 주어도 되는 거야? 그럼 어거지로 내가 그걸 볼 수 있긴 한데. 초, 초초 안 돼? 카로 나, 나 갖게 하면 안 되냐? 그럼 나 초초 찍고 풀각 나올 것 같은데? 아니 내가 지금 딱 십이 각 정도가 부족해져. 초, 초파초를 찍는다는 가정하면. 일단 초파초까지 완성. 자, 초파초월은 이제 반각 오십 각이랑 공속 공증 버프들이 달려있습니다. 변신을 할 수 있는 그 특성 포인트 강화가 있긴 한데 이건 안 하겠습니다. 카로 그냥 나 쓰라고? 봉콜에 반각 십 각으로 있다 범위스턴 달려있는데 범위스턴 안 잡겠습니다.
뭐야? 다음.
Is my aid required? What ails you? As you wish.
이야, 훌륭하다. 어?
What ails you?
이게 시키 가반인가?
I have a land.
미션 성공.
아유, 고맙습니다.
Yes, my friend. What lies before me?
I've no time.
Justice shall be done.
全くいい人生だった。
나니모세루나 키자루.